사랑의교회 청소년 주일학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월 십이일 큐틴 나눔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디모데 중등부를 섬기고 있는 김인호 강도사입니다. 우리 함께 먼저 기도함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 큐틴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나아갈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지혜와 총명, 명철을 더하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이 말씀을 마음 깊이 새기고 삶 속에 적용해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 제목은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는 제목입니다. 신명기 이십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한 절 대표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나가서 적군과 싸우려 할 때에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아멘. 저는 말씀을 한 절 읽었지만 여러분께서는 본문 내용을 다 읽으시고 세 번 이상 읽으시길 바랍니다. 세 번 이상 읽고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을 나에게 말하는지 꼭 얻는 여러분께서 되시길 바랍니다. 와칭입니다. 모세는 대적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말하나요? 일 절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세는 확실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할 때에도 어, 많은 어려움이 따랐습니다. 불가능할 것만 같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모세를 사용하셔서 수많은 이적들을 보이시고 그리고 재앙과 그 홍해를 건너는 놀라운 일들을 봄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을 백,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확실한 믿음을 가질 수 있게끔 하나님께서는 하셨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불가능함, 어떤 두려움도 이스라엘 백성에겐 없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모세는 과거에 그 출애굽 시대의 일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깨우침으로 인해서 두려움이 없게 하였습니다. 이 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중 전쟁에 나가지 않고 집으로 돌아가야 하는 자들은 누구인가요? 오에서 팔 절입니다. 조금 오에서 팔 절의 내용들을 간략하게 살펴보면, 살펴보, 살펴보면 새 집을 건축하고 낙성식을 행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이게 하나고요. 그리고 포도원을 만들고 그 과실을 먹지 못한 자가 있느냐. 또 여자와 약혼하고 그와 결혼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리고 두려워서 마음이 허약한 자가 있느냐. 이스라엘 백성의, 이스라엘 백성 중에 전쟁을 하지 않고 돌아가야 하는 자들은 삶 속에서 걱정이 많은 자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하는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의 안전과 행복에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참여한다면 그들은 행복과 안전을 저버리고 두려움이 가득한 상태에서 전쟁을 나아가기 때문에 전쟁에 일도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삼 번을 보겠습니다. 모세는 왜 집으로 돌려보낼 사람들을 구별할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스라엘 백성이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남자들은 전쟁에 참여를 하여 했는데 그들 가운데는 너무나도 많은 두려움이 자리 잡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들에게 성전을 건축하고 낙성식, 그 완공을 하고 축하를 하는 일에 그 참석을 하지 못한 자가 있다면 그것에 대한 걱정이 쌓이고 또한 약혼을 하고 결혼하지 못한 자가 있으면 그 약혼으로 인해서 결혼하지 못할까 하는 두려움으로 인해서 또한 전쟁에 온전히 참여하지 못할까 하는 두려움이 있고, 그리고 포도원을 만들고 그 파, 맛있는 포도원의 과실을 먹지 못할까 하는 그런 내가 이제는 더 이상 맛있는 것을 먹지 못할까 하는 그런 두려움, 그런 이들이 정말 많은 이들이 그 전쟁에 참여함으로 해서 두려움을 마음속에 품고 나아간다면 전쟁은 결코 승리하지 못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전쟁은 숫자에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쟁은 숫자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는 것이었습니다. 확실한 승리는 숫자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는 것이 모세에게 확실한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전쟁은 여러분, 우리의 생각과 뜻과 그런 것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 자체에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강한 대적을 만날지라도 앞에 있는 숫자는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다윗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다윗이 작고 연약했지만 크고 아주 모든 것이 완벽한 무장한 골리앗을 이길 수 있었던 것입니다. 누가 함께 하시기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에 그 승리는 다윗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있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Thinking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쟁에 임할 때 지녀야 할 자세에 대해 말합니다. 먼저 전쟁의 책임자들은 새 집을 짓고 낙성식을 하지 못한 자와 포도원을 만들고 과실을 먹지 못한 자, 약혼은 했지만 결혼하지 못한 자와 두려워서 마음이 허약한 자를 집으로 돌려보내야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전쟁을 할 때 중요한 것은 군사의 많고 적음이 아닙니다. 그들이 치르는 전쟁의 승패는 하나님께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전쟁은 반드시 승리하고 전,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할 때 두려움은 사라집니다. 하나님과 함께 용기를 갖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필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쟁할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모세의 가르침을 보며 무엇을 느끼나요? 우리에게 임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결코 두려움과 낙심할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 가운데 지혜가 부족하거나 금전적으로 어려운 상황이 있다면 그 상황에 우리가 얽매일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이 일은 정말 작은 일입니다. 우리가 절대자인 하나님, 유일신인 하나님을 믿고 나아갈 때에 우리의 상황은 돌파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길, 앞으로의 가야 할 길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기에 우리에게 결코 두려운 마음은 없어야 할 것입니다. 걱정은 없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기에 우리는 결코 두려움 없이 주저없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여러분의 삶이 이러한 삶이 되시기를 정말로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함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우리가 오늘 말씀을 묵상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 놓여 있을지라도 하나님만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이 우리를 지킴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 가운데서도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 보호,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 정말 승리하는 삶 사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